자, 시편 2편 12절 마지막 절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נשקו בר. 자, בר는 아들이거든요. 자, נסק가 원형인데요. נסק는 키스하다예요. 그래서 נשקו בר, 우는 그들이라 그랬죠. 그들아 키스해라. בר, 아들에게 키스해라. פן יאנף. 자, אנף는 화내다 노여워하다거든요. 앞에 있는 פן은 뭐뭐하지 않도록. פן יאנף 하면은 화내지 않도록 아들에게 키스해라 이 말이 되겠죠. 자, 계속 보면 ותאבדו דרך, ותאבדו דרך. 자, 여기서 원형은 אבד죠. אבד, 멸망시키다. אבד. 여기 תו가 붙으면은 보통 2인칭이라 그랬죠. 너희들 또는 너는, 3인칭 그녀는도 돼요. ותאבדו 하면 너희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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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דרך, 길에서 멸망하지 않도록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ותאבדו דרך, 너희들이 길에서 멸망하지 않도록. כי, 왜냐하면 יבער, יבער. 자, בער는 불붙다, 불타다 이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불 붙을 것이기 때문이다. כמעט, כמעט, 곧 이 뜻이에요. כמעט 곧. אפו, אפו. 자, 노여움이라는 단어가 아프죠. 그때 오 소리가 나면 그의거든요. 그래서 אפו 그러면 그의 노여움이 곧 불붙을 것이기 때문이다. 자, 다시 한번 보면 נשקו בר, 아들에게, 그들아 아들에게 키스해라. פן יאנף. 자, 그래서 פן이 뭐뭐하지 않도록이죠. יאנף, 화내지 않도록. 그 다음에 ותאבדו דרך, 길을 잃지 않도록. כי יבער, כי 왜냐하면 כמעט, כמעט 곧 불 붙을 것이기 때문이다. אפו, 그의 노여움이 곧 불 붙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 뜻이 되겠고요. אשרי, 자, 복 있는 자, 복 있는 이 뜻이죠. 복 있는 자, 복 있는, 복 있다. כל 모든, חוסי בו, חוסי בו. 자, 여기서 חסה는 피난처로 삼다 이 뜻이거든요. 피난하다. 그래서 여기 오에 소리가 나면 사람들이라 그랬죠. 그래서 כל 모든, חוסי 피난처로 삼는, 보는 안에서예요. 그 안에서, 그분 안에서 피난처로 삼는 모든 자들은 אשרי 복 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נשקו בר פן יאנף ותאבדו דרך כי יבער כמעט אפו אשרי כל חוסי בו 되겠습니다. חוסי בו.